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에 사는 사십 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제가 이렇게 오늘 사연을 올리는 이유는 믿었던 두 사람의 배신 때문인데요. 저는 인복이 많은 사람인 줄만 알았는데 이런 비극을 겪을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복수라도 시원하게 해주고 싶었는데 지금까지 싸워본 적이 없어서 싸울 줄도 모르는 사람이 복수라고 뭘 알겠나요? 그래도 제 나름대로 복수한다고 했지만 영 시원치는 않네요. 제가 어쩌다가 드라마에나 나올 법한 이런 일을 당하게 되었는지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저는 남들이 부러워할 만큼 다정하고 세심한 남편과 결혼을 했어요. 남편은 평소에도 제가 좋아할 만한 것들을 퇴근하면서 사오곤 했었어요. 그러다 언젠가부터 남편이 퇴근하고 집에 들어올 때 꽃을 사서 들어오더라고요. 원래도 무언가를 잘 사오는 양반이라서 갑자기 꽃을 사와도 별로 놀랍지가 않았어요. 그래도 저도 여자였는지 꽃을 받으니까 기분은 좋아지더라고요. 생화라 그런지 꽃에 나는 향기도 너무 좋았어요. 하지만 이것도 하루 이틀은 좋았는데 자주 사오다 보니까 꽃을 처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꽃병에 꽂아두기도 하고 책갈피를 만들어 보기도 하고 이쁘게 말려서 드라이 플라워를 만들어 보기도 하고 꽃으로 만들 수 있는 건 다 만들어 본 것 같아요. 이제 제가 더 이상 꽃 안 사와도 된다고 나중에 치우는 것도 다 일이라고 말했는데 남편은 아랑곳하지 않고 꽃을 계속 사오더라고요. 이쯤 되니 저도 그냥 자기가 좋아서 사오는 건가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평소 집에 올 때 주변을 둘러보지 않고 앞만 보고 직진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다가 어느 날 퇴근길에 주변을 둘러보게 되었는데 못 보던 꽃집이 있더라고요. 밖에서 꽃집 안을 살짝 둘러보고 있는데 가게 안에 절친한 친구가 있었어요. 저는 반가운 마음에 들어가서 수다를 떨기 시작했어요. 야, 뭐야. 너가 왜 여기 있어? 꽃집 차릴 거라더니 여기에 차린 거야? 언제부터 한 거야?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시연아, 이게 얼마만이야? 나 아직 가오픈한 거라서 정식 오픈하게 되면 너한테 말하려고 했지. 나 이제 가오픈 이 주차야. 삼 주차 되면 정식으로 오픈하려고. 그렇구나. 정식 오픈하면 내가 꽃다발이라도 하나 사러 올게. 지금 남편이 꽃을 하도 사와서 집이 꽃밭이야. 아참, 너네 남편 요즘 꽃 사러 자주 오던데 그것도 너한테 말해줘야지 하다가 퇴근 준비만 하면 까먹어서 말을 못했어. 아, 여기서 산 거였어? 안 그래도 요즘 남편이 꽃을 사오길래 어디서 사오나 했더니 여기였구만. 꽃향기 너무 좋더라. 색감도 진짜 너무 이뻤어. 집에 잘 말려서 드라이 플라워 만들어놨다니까?
너 진짜 남편 잘 뒀다. 꽃 사주는 남편이 몇 있겠어. 너무 좋겠다. 부러워. 나도 빨리 결혼하고 싶다. 나한테도 꽃 사주는 남자 어디 없나? 남편이 사온 꽃 처치 곤란이라고 골치 아파했는데 부러워하는 친구를 보니 괜히 어깨가 으쓱하더라고요. 그날도 어김없이 남편이 일을 마치고 파스텔 톤으로 예쁘게 핀 꽃들을 사왔어요. 아까 친구가 부러워해서 그런지 그날엔 꽃이 유달리 더 이뻐 보이더라고요. 기존에 있던 꽃을 치우고 파스텔 톤 꽃들을 꽃병에 꽂아줬어요. 꽃을 보고 있으니 남편 정말 잘 뒀다는 생각에 계속 웃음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육 개월 정도 시간이 흘렀을 때 남편이 더 이상 꽃을 사오지 않더라고요. 그러더니 이젠 꽃 대신 빵을 매일 사오기 시작했어요. 빵? 이게 웬 빵이야? 내가 빵을 좋아하긴 하는데 이 근처에 빵집 없을 텐데. 어디서 났어? 회사 근처에서 사서 여기까지 들고 온 거야? 아니, 우리 집 앞에 빵집이 새로 생겼던데. 그래서 한번 사와봤어. 당신 빵 되게 좋아하잖아. 한번 먹어봐. 나도 시식해봤는데 촉촉하니 맛있었어. 집 앞에 빵집이 생겼다고? 나 빵 좋아하는데 잘 됐다. 이제 십 분 걸어서 안 가도 되겠네? 내일부터 내가 그 빵집 다 털어주겠어. 저는 빵집이 생겼다는 남편의 말을 듣고 다음날 빵을 사러 갔더니 친구가 카운터에 서 있었어요. 어? 혜인아, 너 꽃집은 어쩌고 여기서 일하고 있어? 이제 꽃집은 안 하기로 한 거야? 응, 꽃집 자리가 별로였는지 찾는 사람들도 잘 없고 장사가 안 되더라고. 그런데 여기 빵집이 없길래 자리 조금 옮겨서 빵집 오픈했어. 잘 생각했어. 너무 잘했다 진짜. 여기서 빵집 가려고 하면 십 분 정도 걸어야 됐거든. 나 학교 다닐 때 별명 빵순이었잖아. 빵 사러 갈 때마다 진짜 힘들었어. 빵집 하길 잘했네. 자주 사러 와. 내가 서비스로 빵 몇 개 더 넣어줄게. 온전히 내 개인 가게라서 마음대로 해도 되거든. 오, 친구 찬스 너무 좋다. 근데 내가 사러 오는 일 주말 말곤 거의 없을걸? 아마 남편이 퇴근하면서 사다 줄 거야. 우리 남편 보이면 서비스 줘야 한다. 알겠지? 알겠어. 안 그래도 어제 왔길래 서비스로 몇 개 더 넣어줬어. 진짜 부럽다, 지집애. 결혼 하나는 잘했다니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남편은 퇴근할 때마다 양손 가득 빵을 사왔어요. 그러다가 아파트 주민 사이에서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그 얘기 들었는가? 아니 왜 있잖여. 백일동에 사는 멀끔하게 생긴 남자 말이여. 그 남자랑 요 앞에 빵집 사장이랑 사귄다던데 얘기 못 들었는가?
예? 그 키 크고 훤칠한 남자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남자 유부남 아닌가? 제가 전에 와이프로 보이는 사람이랑 같이 나가는 거 봤는데. 결혼을 했어? 근데 왜 그런 소문이 났을까? 둘이 아주 깨가 쏟아진다던디. 남자 퇴근하면 항상 빵집에 들러서 둘이서 그렇게 좋아 죽는다고 하더라고. 진짜요? 누가 그래요? 직접 본 사람 있어요? 솔직히 소문이 괜히 나는 게 아니잖아요. 누군가는 봤으니까 소문이 났겠지. 안 그래요? 그게 우리 딸이 집에 오는 길에 봤다지. 요즘 하도 밤에 출출해서 퇴근하고 오는 길에 밤에 먹을 빵을 사러 갔는데 손님 들어온 줄도 모르고 깨를 볶고 있었더라니까. 바로 이상한 소문의 주인공이 저희 남편과 제 친구였는데요. 제 남편과 제 친구가 사귄다는 소문이 조금씩 나기 시작하더니 곧이어 아파트 전체에 퍼지기 시작했어요. 소문이라는 게 진실이든 아니든 한 번 터지면 순식간에 확산되잖아요. 진실일지 헛소문일지 모를 저 이야기가 제 귀에 들어오기까지 얼마 걸리지 않았어요. 저는 처음 그 소문을 들었을 때 무슨 헛소문을 이렇게 요란하게 퍼뜨리나 생각했어요. 아무리 제가 집 밖을 잘 안 나온다지만 남편이 유부남인 걸 모르는 사람이 있는 건가 싶었죠. 처음엔 그 소문을 남의 일이라고 막 떠들어대는 주민들이 꼴보기 싫었어요. 제가 아는 남편과 친구는 절대로 그런 짓을 할 사람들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아니 땐 굴뚝에 연기가 날까요? 그러다 주민들이 하는 말을 어쩌다가 듣게 되었는데 애정행각하는 모습을 직접 봤다는 얘기도 들었어요. 이대로 가만히 듣고만 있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그 소문이 진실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소문의 출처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남편의 퇴근 시간에 맞춰서 빵집 근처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멀리서 퇴근 중인 남편의 실루엣이 제 쪽으로 다가오고 있는 게 보이더라고요. 저는 재빨리 몸을 숨기고 남편이 친구 빵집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았어요. 저는 그때부터 모자를 눌러쓴 채로 손님인 척 들어가서 영상을 찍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소문의 말처럼 제가 들어온 줄도 모르고 둘만의 세상에 갇혀있더라고요. 친구는 엄청 자연스럽게 남편에게 말을 놓고 있었어요. 그리고는 친구가 남편을 부르는 호칭을 듣고 저는 조용히 입을 막았습니다. 친구는 남편을 자기라고 부르고 남편은 친구에게 여보라고 부르고 있더라고요. 오늘 새로 만든 빵이라면서 친구가 남편 입에 빵을 넣어주는데 정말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저 둘이 신혼부부인 줄 알 정도겠더라고요. 역시 소문은 괜히 도는 게 아니었어요.
저는 제 눈으로 애정행각하는 둘을 더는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그 뒤로 조용히 빵집을 빠져나왔어요. 집으로 돌아온 저는 남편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고 있었어요. 그와 동시에 당장 집에 들어오는 남편을 어찌 마주해야 할까도 고민했죠. 일단은 남편이 들어오면 아무렇지 않은 척 하기로 결정했어요. 곧이어 도어락 여는 소리가 들리더니 어김없이 빵을 사들고 왔더라고요. 그런 남편의 모습을 보고 아까 본 장면이 생각나 화가 났지만 일단 참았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아무것도 모르는 척 소문에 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당신, 그 얘기 들었어? 지금 우리 아파트에 돌고 있는 소문 말이야. 나 참, 내가 그거 듣고 얼마나 어이가 없던지. 소문? 난 전혀 들은 게 없는데. 아파트에 무슨 소문이 났어? 내가 아파트에 친한 사람이 없어서 소문 같은 것도 못 들어봤네. 나도 친한 사람 없는데 지나가다가 들은 거야. 아니 글쎄, 당신이랑 혜인이가 사귄다잖아. 내가 당신 와이프인데 누가 누구랑 사귄다는 거야 진짜? 너무 어이없지 않아? 어? 어, 진짜 어이없네. 내가 누구랑 사귄다고? 하, 다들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는 거야. 진짜 헛소문이네. 도대체 누가 그런 소문을 내고 다니는 거야? 아니 그리고 나한테 누가 어이없는 영상도 보내주더라고. 근데 나는 그런 거 안 믿어서 바로 삭제했어. 이 영상? 어떤 영상이었는데? 소문 진짜라면서 누가 당신한테 영상 보내준 거야? 그냥 발만 보이고 여자랑 남자랑 서로 여보 자기 하는 영상이었는데 목소리가 당신이랑 혜인이 같긴 했는데 솔직히 비슷한 목소리 많잖아. 그래서 그냥 삭제했어. 요즘 누가 그런 장난을 하는 거야 진짜. 지금 아무 탈 없이 잘 사는 가정 무너뜨릴 일 있대? 진짜 어이없어. 잡히면 가만 안 둘 거야 내가. 남편 얼굴이 새하얘져서는 끝까지 화내는 척하면서 은근슬쩍 자리를 피하더라고요. 저는 그런 남편을 힐끔 보고 계속 모르는 척하고 있었어요. 사실 제가 이렇게 하면 제 친구와의 관계를 정리할 줄 알았어요. 하지만 그건 저의 큰 착각이었던 거죠. 이제껏 다정했던 남편을 믿고 사람을 잘못 본 것이었던 거예요. 저러고 다음날 또 빵집에 갔는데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해도 정신을 못 차린 건지 또 둘만의 세상에 갇혀서 애정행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 모습을 또 몰래 영상으로 담아놨습니다. 친구는 남편에게 언제 이혼할 거냐고 난리를 치고 있더라고요.
자기, 도대체 언제 이혼할 거야? 진짜 이혼 안 할 거야? 난 자기랑 결혼하고 싶은데 자기는 아니야? 나만 자기 좋아하는 거야? 나도 여보 많이 좋아하지. 여보랑도 살아보고 싶고. 하지만 난 시연이도 너무 사랑해. 둘 다 너무 좋아서 이혼하고 싶지는 않아. 내가 전에도 말했잖아. 이혼하는 건 싫다고. 여보가 알겠다며. 그때는 이렇게까지 자기가 좋아질 줄 몰랐지. 시연이가 말했던 것보다 더 다정해서 포기가 안 돼. 나 매번 시연이가 부러웠어. 어디서 이런 남편을 구했나 싶고. 여튼 난 절대 이혼은 안 돼. 못해. 다시는 이혼하라는 얘기 꺼내지 마. 나 진짜 화낼 수도 있어. 이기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여보도 알고 만난 거잖아. 그래도 자기랑 결혼하고 싶은 걸 어떡해. 나는 지금 이십 년 지기 친구 배신하고 당신 만나는 거야. 내 인생 반을 공유한 친구를 배신한 거라고. 나는 당신 만나는 거 쉬운 줄 알아? 저는 저 둘의 대화를 듣고 있으니 화가 나다 못해 어이가 없어지더라고요. 저는 증거 영상을 찍는 것을 멈추고 모자를 벗었어요. 아직도 어리석은 저 두 사람은 저를 발견하지 못했죠. 그리고는 그들에게 다가가서 남편 뺨을 그대로 내려쳤습니다. 남편은 이게 무슨 짓이냐며 화를 내면서 돌아보는데 제가 서 있자 무릎을 꿇고 빌기 시작했어요. 당신 언제부터 거기 있었어? 다 들은 거야? 아니지. 당신 지금 뭔가 오해하고 있는 거야. 나, 나는 빵, 빵 사러 온 거야. 당신 빵 좋아하잖아. 그래서 빵 사러 왔어. 처음부터 다 들었어. 너네 진짜 웃기더라. 사람 바보 만드니까 재밌나 봐. 언제부터 속였어? 꽃 사줬을 때부터 속였니? 그때부터였어? 아니야. 처음 꽃 사줬을 땐 정말 당신이 좋아할 것 같아서 산 거야. 꽃을 자주 사러 갔더니 자연스레 안면 트게 되었고 말 나눠봤는데 잘 통하길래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어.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서 난 끝까지 아니길 바랬어. 정말 헛소문이겠거니 했어. 둘 다 절대 그런 사람들 아니라고 굳게 믿고 있었으니까. 자기야, 내가 미안해. 잘못했어. 잠시 미쳤었나 봐. 뭔가에 씌었나 봐. 다시는 안 그럴게, 어? 제발 한 번만 봐줘. 그럼 내가 어제 말했을 때 멈췄어야지. 왜 정신을 못 차리고 또 이 짓거리야. 내가 모르는 척 해줬을 때 알아서 잘했어야지. 안 그래? 시연아, 다 들킨 마당에 하는 말인데 그냥 지웅 씨랑 이혼해주면 안 돼? 나 너랑 인연 끊을 거 각오하고 지웅 씨 만나는 거야. 이제 네가 지웅 씨 좀 놔줘라.
너 진짜 웃긴다. 친구 남편 뺏어가 놓고 당당하네? 그 당당함이 과연 언제까지 갈 수 있을까? 너도 나랑 인연 끊을 거 각오했다고 해서 하는 말인데 나 너 상간녀 소송하고 지구 끝까지 괴롭힐 거야. 친구는 상간녀 소송이라는 말에 눈빛이 흔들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이십 년 우정을 생각해서 제가 상간녀 소송까지는 할 줄 몰랐나 봅니다. 지금 인연 끊는 마당에 지난 이십 년 우정이 무슨 소용이에요? 어차피 끊을 거면 확실히 끊어줘야 마무리가 깔끔한 거 아니겠어요? 제가 언제까지 자신들을 봐줄 거라고 생각했는지 모르겠네요. 저와 인연 끊을 거 각오하고 제 남편 뺏었다면서 이만한 각오는 안 했나 봐요. 제게 이혼해달라고 당당하게 나올 땐 언제고 오 초 만에 무너지는 꼴을 보니 싸울 가치도 못 느꼈어요. 당장 저는 남편에게 이혼 소송할 거라면서 선포하고 증거 영상들을 시부모님께 보냈어요. 그리고 집으로 가서 남편 짐을 모조리 싸고 그대로 가방을 밖으로 내던져 버렸습니다. 남편은 제가 짐을 싸는 와중에도 제 팔을 붙잡고 한 번만 봐달라며 늘어지더라고요. 꼴 보기 싫어서 내쫓고 비밀번호 치고 들어올까봐 못 들어오게 이중잠금 해버렸어요. 잘못했다고 문 열어달라고 난리치는 통에 계속 그러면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하니 조용해지더라고요. 남편은 집에서 쫓겨나고 그대로 시댁으로 갔나 보더라고요. 시어머니께서 전화로 제게 한다는 소리가 그래도 남편이 저를 더 좋아한다면서 제발 이번 한 번만 봐주면 안 되겠냐고 하더라고요. 저는 시어머니와도 도저히 말이 안 통할 것 같아서 죄송하다고 하고 전화를 계속 피했어요. 그 뒤로 저희가 난리치는 걸 들은 주민들이 발빠르게 소문을 퍼나르기 시작했고 친구의 빵집은 제가 나서지 않아도 안 좋은 소문이 퍼져서 알아서 망하게 되었어요. 친구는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제가 자신을 망하게 했다고 생각하더라고요. 저보고 진짜 독하다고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문자를 보내길래 전화를 걸었어요. 내가 사람같이 대우해주는 건 오늘이 마지막이야. 네가 한 잘못은 생각 안 하고 누구 보고 독하다는 거야? 뭐? 사람같이 대우? 너 말하는 거 진짜 웃긴다. 내가 지금 누구 때문에 이 꼴이 됐는데 어떻게 이렇게 독할 수가 있어? 네가 누구 때문에 이 꼴이 되다니. 온전히 너의 잘못으로 이렇게 된 거야. 네가 잘못해놓고 왜 엄한 사람한테 잘못을 뒤집어 씌우려고 해? 너가 소문만 안 냈어도 이렇게 망할 일은 없었어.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우리가 알고 지낸 세월이 얼만데. 진짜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그 소문 내가 냈다고 생각해? 그 소문도 네가 낸 거야. 평소에 행동을 잘했어야지. 그리고 알고 지낸 세월이 얼만데?
누구세요? 저 아세요? 이만 끊을게요. 문자를 보냈을 때부터 느꼈는데 전화로 들으니 친구는 확실히 반성할 기미가 없다는 게 보이더라고요. 어떻게 이런 사람을 이십 년 동안이나 친구로 믿고 지냈는지 제가 정말 사람 보는 눈이 없다는 걸 느꼈어요. 한동안은 남편의 시어머니의 친구까지 제 폰이 쉴 틈이 없었어요. 친구는 제게 당장 상간녀 고소 취하 안 하면 큰일 날 거라고 협박까지 하더라고요. 저는 침착하게 아무런 답장을 하지 않고 그대로 친구를 협박죄까지 추가시켰어요. 큰일은 본인이 난 것 같은데 제가 도대체 어떻게 큰일이 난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방귀 낀 놈이 성낸다는 말이 이럴 때 쓰이는 말인 것 같아요. 저는 소송 끝에 남편과 이혼하고 남편과 친구에게 위자료를 받아냈어요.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위자료로 받은 돈으로 온라인 쇼핑몰을 열어서 새 출발을 했습니다. 워낙 쇼핑몰이 많아서 장사가 안 될 줄 알았고 그래서 처음에는 조그마한 원룸에 사무실을 차렸었어요. 제가 대학생들을 주 고객층으로 둬서 용돈으로도 부담 없이 살 수 있게끔 가격을 다른 쇼핑몰에 비해 싸게 책정하다 보니 원래 생각했던 것보다 장사가 훨씬 더 잘 되더라고요. 도저히 저 혼자서는 일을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결국 알바생을 몇 명 뽑기로 했어요. 들어온 이력서들을 정리하고 있는데 눈에 띄는 이름이 보이더라고요. 제 친구였던 사람이자 제 남편의 상간녀였던 사람과 이름이 똑같았어요. 설마 하는 마음으로 일단 서류 전형에 합격시켰어요. 면접날이 되었고 서류 전형에 합격한 사람이 한 명씩 들어오는데 역시나 예상대로 친구가 들어오더라고요. 친구는 저를 보자마자 웃고 있던 얼굴이 서서히 굳어가기 시작했어요. 다들 얼굴에 미소가 가득한 게 굉장히 밝고 일을 잘할 것 같아 보이네요. 그런데 서혜인 씨는 표정이 왜 그런 거죠? 무슨 안 좋은 일이라도 있으신가 봐요? 아, 아닙니다. 제가 원래는 정말 잘 웃는 편인데 긴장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죄송할 거 전혀 없어요. 긴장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죠. 그래도 면접인데 억지로라도 웃어야 되지 않겠어요? 다른 분들은 웃는 게 쉬워서 웃고 계신 게 아닐 텐데요. 살짝 날이 서 있는 제 말에 서로 눈치를 보며 면접장 분위기는 순식간에 살얼음판이 되었어요. 하지만 제가 곧바로 다른 지원자분들에겐 상냥하게 이것저것 하나하나 질문하니 지원자들도 제가 하는 질문에 또박또박 웃으면서 대답을 하더라고요. 친구에게는 질문을 단 하나도 하지 않았고 눈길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면접이 거의 끝나갈 때쯤 친구 표정은 누가 살짝만 건드려도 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친구에게 질문을 하나 던졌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서혜인 씨는 잘하는 게 무엇인가요? 분명 잘하는 게 하나 있을 텐데 말이에요. 그죠? 어, 저는, 그러니까 저는, 아, 죄송합니다. 아니, 제가 울려고 한 건 아닌데 저도 모르게 눈물이 계속 나서 정말 죄송합니다. 어머, 왜 우세요? 제가 어려운 질문을 한 건가요? 서혜인 씨는 여기 계신 분들과 다르게 잘하는 게 없으신가 봐요. 진짜 죄송합니다. 저는 이미 면접이 끝난 것 같은데 혹시 먼저 나가봐도 될까요? 제가 있으면 방해만 될 것 같았어요. 아직 제가 면접 끝났다고 안 했는데 먼저 나가신다고요? 기본이 안 되어 있는 건 여전하시네요. 나가셔도 좋습니다. 다른 분들도 면접 끝났으니 나가셔도 됩니다. 그렇게 면접자들은 사무실을 나가고 저는 최종 합격자를 뽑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런데 누군가 저희 사무실을 똑똑하고 손가락으로 두드리더라고요. 나가보니 아무도 없었고 제가 문을 여는 것과 동시에 편지 하나가 바닥에 떨어져 있었어요. 그 편지는 친구가 남긴 것이었고 편지 내용에는 그동안 본인이 했던 일들에 대해 반성을 많이 했다며 잠깐 미쳤었던 것 같다고 그땐 정말 미안했다는 내용이었어요. 사과의 편지를 받았다고 해서 저는 친구를 용서할 생각이 없습니다. 저는 그들 덕분에 그렇게 좋아하던 빵을 평생 못 먹게 되었거든요. 빵만 보면 그 둘이 계속 생각나는 바람에 이혼하고 나서는 빵 근처에도 안 갔어요. 시간이 흘러도 절대 빵을 다시 먹을 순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근처에도 못 가는 빵처럼 그들도 용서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일을 겪고 나서 두 번 다시는 사람을 믿지 않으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믿었던 사람들에게 배신당한 적이 있으신가요? 배신을 당한 적이 있으시다면 어떻게 대처를 하셨나요? 저처럼 복수를 하려고 하셨나요? 아니면 용서를 하셨나요? 저는 저 나름대로 복수를 한다고 했지만 속이 시원하지는 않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든 꼭 속이 후련해지는 선택을 하시길 바랄게요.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특히 이 시국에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